네, 안녕하세요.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갈바닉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에어케어 갈바닉이랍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3초간 누르면 꺼지고요. 일단 언박싱을 해볼게요. 박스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에어케어 보조, 갈바닉, 그리고 파우치도 들어있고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화장솜, 그리고 충전기가 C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설명서가 들어있고, 여긴 갈바닉이 들어있고, 여기는 파우치, 여기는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간단하죠? 그리고 무게는 105g이라서 살짝 이렇게 들었다 하는 느낌이 있고, 고속 충전하는 거는 아닌다고 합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그리고 충전 시간은 3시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2003년도에 만들어졌네요. 에어케어 솜은 좀 넓은 걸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화장솜. 화장솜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화장솜이 너무 두꺼우면 얘가 여기 이렇게 자석이기 때문에 자석하고 이렇게 된 부분이 이렇게 밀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금방 빠지는 건 좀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있어서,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 그래서 갈바닉 고주파를 보시면 하루에 1일에 10분 적당합니다. 10분. 그리고 일주일에 2회 3회 간격을 두고 사용하고, RF 열감은 피부에 닿아야지 느껴지고요. 방수 등급이 없어서 물로 기기를 세척하면 안 된답니다. 그리고 피부에 화장품을 바르지 않으면 EMS 전류가 느끼지 않는다고 해요. 수분이 있어야 되나. 그리고 쿨 모드를 연속으로 사용하면 발열이 심해서 전원을 끈 뒤 30분 뒤에 사용하라고 하고요. 피부의 개인차로 멈추고 의사와 상담하고요. 충전 전압을 강하게 하지 말라고 하네요. 화재나 기기 고장되고요. 그래서 치료 목적으로가 아니라 뷰티 목적입니다. 그리고 RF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3초간 RF 얼굴에 수분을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일반 세안으로는 제거하기 어려운 노폐물을 맑고 환하게 RF 클렌징으로 한번 해볼게요. 클렌징은 진동이 일어나요. 진동 모드를 누르면 진동이 나오죠.
하루에 10분. 진동은 80에서 1200으로 진동한답니다. 8000에서 1200, 12000.
이게 이렇게 좀 빠져요. 그게 모공 축소는 확실하게 될 것 같아요. 그 깊숙이 있는 목
수분 톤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진동이 살짝 약해요.
이렇게 moisture라고 써있죠.
질 수분을 공에서 촉촉하게 만들어준다.
는 에센스를 바르고 화장솜 그래서 다시 한번 화장솜 있어야 되니까 다시 한번
시켜볼게요. 부드럽게 흡수된 느낌이에요. 손으로 하는 거랑 또 틀리네요.
LED라서 화장솜이 필요 없. 이렇게 불이 나옵니다.
깊숙이.
짠! <laughs> 얘 엄청 차가워요. 아, 차갑다. 시원해 엄청.
엄청 차가워. 여러분도 마린 복수를 좋아하세요.
꺼. 그리고 3초 누르면 여러분 에어 갈바닉으로, 에어케어 갈바닉으로 우리 예뻐져요. 웬일이야, 너무 좋아. 기분이 산뜻해요. 샵 갔다 온 느낌이에요. <gasps> 빛나죠? 진짜 바르기만 했는데, 얘로 마사지만 했는데 역시 갈바닉이 최고인가? 그래서 화장품도 흡수도 너무 잘 되고, 근데 화장솜이 조금 넓은 게 있으면 좋고요. 얘가 좀 떨어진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화장솜이 두꺼우면. 그래서 갈바닉으로 네, 이 RF 클렌징, moisture, EMS up, 네, RE, RF, LED, 그리고 cool, 네, 만나봤는데 정말 피부가 좋아집니다. 네, 같이 예뻐지실 분 같이 예뻐져요. 까! 좋아요.